어, 맛있네. 아, 이거.
근데 진짜 안 터진다.
이게 한번 리뉴얼 됐나 봐. 새 거야. 이거 진짜 편하다. 되게 신식인데? Seafood meal. 토마토 소스랑 새우랑 뭐 오징어 이런 거 섞여 있는 것 같고. 아, 나 설마 나 붕어 싸먹고 안 주고 이거 주는 거야? 지구 식단이래. 야, 붕어 싸먹고도 안 줘? 아니야. 1년 만에 싱가포르. 짜란! 30분 연착해가지고 지금 빡세게 돌아다녀야 돼. 원래는 버스 타고 가려고 그랬는데 연착해가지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지금 그랩을 불렀습니다. 시내까지 23달러 정도 나오고 한 20분? 30분 정도 걸릴 것 같아. Hello. Yes. 조금 깨줘야지 요거랑 같이 먹기 편해요. 카야 토스트랑 이게 버터 발린 거거든. 잘 안, 어. 맛있겠다. 버터.
핀이 없다.
소스하고 맛있다. 여기가 제일 나아.
아, 뭐야?
이게 날씨가 좀만 더 좋았어도 저녁이 되면은 이렇게 여기서 타가지고 휘영 올라가는 거 놀이공원.
아,
또 빼놓을 수 없는 명물 오렌지 주스. 야, 근데 3달러면 사실 싼 건 아니다. <laughs> 근데 나 여기 와서 처음 사 먹어봐. 어, 맛있네.
맛있어.
아, 맛있네. 이 3달러 값어치 하네. 아, 3달러 좀 비싼데 양이 너무 적어.
3,000원, 4,000원.
이거 그 갈비탕 먹고 주는 그 믹스커피 그 오버버터에서 그 산. 근데 진짜 상큼하다. 근데 얼음이 있었으면 좋겠다.
여기 가격이 있으면은 그 아줌마, 빠따이 아줌마 오렌지 주스.
와, 이게 우리의 미래를 나타내는 <laughs> 까마귀 소리가? 비가 와. 날이 그래도 조금 흐려가지고 그나마 덜 더운 것 같아.
손 좀만 더.
2시간 만에 다 봤죠, 우리 지금? 진짜 2시간 걸렸어. 저희는 crab을 먹으러 갑니다. 뉴튼 호커 센터 갑니다. 30분 만에 먹고 공항 가야 돼요.
저거 연꽃인가?
어, 맞아.
아.
그거를 못. 저기는 이제 두리안 아까 봤던 거. 그래, 여기 만다린 오리엔탈 이런 거 F1 할 때 엄청 비싸다고. 호커 센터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방금 비가 왔었어가지고 땅바닥에 젖어있어요. 야외에서 먹어서 분위기가 매우 좋아요. 7번 집에 와서 미슐린 가이드에 나왔다는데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제일 맛있는 집. 아니, 맥주를 시켰는데 대병을 시키셨어요. 진짜 대병. 10억. 감사합니다. 당신의 미소를 보고 내가 본 가장 아름다운 막 따로 주룩주룩. 이거를 한 30분 안에 먹고 이제 공항 가야 됩니다. 알뜰살뜰하게 시간 쓰죠. 짠. 칼스버거는 아니고 타이거. 맛있겠다. 세트로 시켜가지고 시리얼 새우랑 볶음밥 그리고 그 튀김빵 같이 넣어요. 튀김빵이랑 요거랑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작년에 저희 가족여행으로 여기를 어머니랑 아빠 데리고 왔었는데 저희 어머니 피셜 이게 싱가포르에서 먹은 것 중 가장 맛있었다. 제가 열심히 말을 했는데 녹화를 안 눌러서 다시 처음 먹은 척. 진짜 김치찌개 맛이야. 이거 너 먹어라. 아니, 챙겨주는 척. 친 드세요. 다 살이야. 볶음밥에 또 은근 고기가 많이 들어있어. 찍어가지고. 야, 이거 불맛 장난 아니야. 리얼새우. 저 사람도 걱정하시나 봐.
야, 비가 엄청 와. 봐봐. 보여? 비 오는 거? <laughs> 뒤에서 우리 보고 계셨네. 아니, 매그넘 말고 seafood 보여달라고. 아, 볶음이야?
맛있겠다.
어, 약간 맛있을 것 같아. 이건 뭐야? 이거 우유래. 아, 그리고 싱가포르는 편한 게 이게 자동 출입국이 다 됩니다. QR로 뭐 간단한 응답지 작성하시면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정까지 싱가포르에 있어야 하기 때문에 돈을 좀 아껴야겠습니다. 그래서 버스를 탔고요. 바쿠테 먹으러 갑니다. 여기 제일
야, 근데 어떻게 갈 수 있는 거야?
위로 갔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따로.
아니, 원래 송파 바쿠테 본점 가려고 했는데 버스가 다른 데로 가서 보니까 여기 사람 진짜 많아. 와, 사람 진짜 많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때? 국물 어때?
아, 맛있다.
이거는 진짜 꼭 먹어줘야죠. 예쁘다. 뭐야, 맛집인가 봐 했는데 느낍니다. 코리아 팀 파이팅. 유명한 망고빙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진짜 많아. 와, 망고 냄새 진짜 확 난다.
시럽을 왕창 뿌렸으니까.
아, 이거 시럽도 있고요. 여기 얌생이처럼 먹는 거야, 여기. 와!
아, 맛있다.
와, 어두워지니까 좀 더 멋있어지네. 근데 싱가포르라고 안 하고 싱가푸라 이렇게 얘기하더라. 이 각도에서는 또 처음 봐가지고. 네, 선생님 많이 더워 보이시는데.
아, 밖에 없어서.
근데 지금 바람 불고 완전 딱 좋은데, 시원하니.
약간 눈빛이 엄마 보고 싶으신 것 같은데.
그냥 서울이 보고 싶어.
여기 또 다리 위에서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한번 가보셔라. 그러니까 지하철 타고 가는 것도 좋지만 이 다리 건너서 강바람 시원하게 맞으면서 아이스크림 샌드 있거든요. 그거 딱 물면서 가면은 추천드립니다. 공사를 해서 이쁘게 안 나오네. 이것도 연꽃 모양 뭐라고 하는데 까먹었습니다. 너무 귀여워. 대왕 멀라이언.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너무 귀엽다. 공기 가격 안 귀여워. 진짜 이거 많이 판다잉.
특이한 거 요 영감받은 고추장 치킨 파이.
소세지도 한국에 없는 한국 콜라보 음료.
근데 진짜 괜찮아.
아니 스타벅스 갔는데 이거 딱 하나 남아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600ml 들어가. 미쳤어. 한 원?
그 정도.
47,000원 정도?
이거 보러 가는 거야? 이거야?
그거 보러 슈퍼트리 글로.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래?
저거 바퀴벌레다.
어?
<laughs> 아니야, 저건 더듬이가 그것에.
재미?
런던을 안 가봐서 런던하고 비슷한지 모르겠어. 이쪽은 실버트리입니다. 이쪽에 와야지 마리나베이랑 트리랑 같이 볼 수 있어요. 사람들 진짜 많네요. 일찍 와서 막 돗자리 털고 막 앉아 계신 분들도 있고 계단에 앉아 계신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계단에 앉으면 이 나무 때문에 좀 가려서 안 보여요. 사람들 정말 많죠? 더워.
Of fantasy. So pick a spot, grab your cameras, and enjoy the show.
뭐 이런 거. 차이나타운에 왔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아. 닭발 말고. 메뉴판 봐. 엄청 많아. 저걸로 QR로 주문할 거고요. 이거 한국인들 많이 먹는 게 통딸복은 한국에서도 먹을 수 있잖아. 패스. 또 많이 먹는 거. 아파트 뭐 하나? 아, 이게 현지 음식이구나. 아닌가? 뭐 다 똑같이 생겼어. 뭐야, 스노우 비어가 맛있다 그래서 이거 하나 시켰어. 제일 싸네.
여행 진짜 끝. 고생하셨습니다. 집에 가고 싶어. 이름 모를 조개 볶음.
나라?
이거야? 두 번째 거야? 아, 맛있겠다. 와, 와. 뭐야, 끝났어? 너무 귀여워서 살려고요. Dark milk brown. 요게 더 맛돌이일 것 같아서 요거 삽니다. 올리브영에서 8,900원 정도 팔아서 뭐 비싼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사야지. 파인애플 콘. 또또또또또.